안녕하십니까. 서민금융선진화 시민연대 10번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상임대표 조형곤이고요. 공동대표 안경목 대표님 어서 오세요.
아유, 며칠 만에 만나네.
네, 네, 네. 네. <laughs> 자, 안경목 대표님.
예.
새마을금고들이 이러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이유 뭡니까?
예.
도대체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이게 우선 지난 <clears throat> 몇 번 다뤄왔지만은 선거제도도 그렇고 지금 현재 지역 금고들 임원 구성이 된 거 보면은 이사나 감사나 이런 사람들이 마을금고 지역 이사장들에게 지금 편입이 다 됐다시피 해요.
네. 예. 네.
뭐 이사의 열어나 많하고 하나 많아 이사장님이 하고 있는 일에 다 90% 이상이 다 찬양하지 말아요.
네.
임원회에도.
네, 네, 네.
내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고 특히 잘못된 거는 지역 감사들이 현역에 있는 감사들 아닙니까?
예. 네.
감사들이 감사를 하면은 그 자료를 주고 좀 해야 되는데 내가 그때 옛날에 경험에도 몇 년 전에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감사 뭐 직원들 연봉이 얼마니 뭐 좀 보고 싶다면 개인정보로서 못 준다.
네.
감사하는 게 뭐 있습니까, 그럼? 대출이 어떻게 나간 거 좀 보자. 개인적으로서 못 준다.
네.
조금 전에도 지난번 상위도 다뤘지만은 그 대출의 금액이 회수됐는지 안 됐는지 어떻게 했는지 그거 좀 자료 좀 내고 감사할 때 감사는 그런 거 본인 감사 아닙니까?
그렇죠. 감사가 달라고 하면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안 줘요. 개인정보로 해가지고. 지금도 내가 듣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확실히. 그러면 지역 감사 최일선에 있는 게 지역 금고의 감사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사장이 지대로 업무를 지대로 하나나 임원들 하나나 그걸 보는 거는 그러면 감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 뒷받침을 좀 해줘야 되는데 특히 중앙에서
네. 네.
감사가 내가 지난번 예전에도 그랬어요. 감사 지원하니까 그 개인정보로서 못 주기 좀 곤란할 겁니다. 그럼 감사 뭐 하려고 있는 거야? 감사 주지 말고 하고 말지 감사를 뭘로 돈 들여가면서 감사를 두요.
네.
이런 게 맑은 거 현실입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 근본적으로 그 이사장이 지금 독점적으로 그 마을 금고를 운영하다 보니 이런 사태가 종종 일어난다 이렇게 들릴 수 있는데요.
아, 그렇죠.
그러면 그 이사장을 어떻게 선출하죠?
아, 그리고 대의원제도를 두어가지고 대의원제도를 뭐 금고에서 둔 데도 있고 안 둔 데도 있지만 대의원제도를 안 둔 데는 정말 모범적으로 하는 금고 같아요.
네. 네.
지금 지난번에 몇 번 내가 얘기를 했지만 지역 금고에서 120명을 대의원제 줘요.
네.
120명의 대의원들이 해가지고 이사를 뽑고 감사도 뽑았거든.
네.
그러면 감사 뽑고 이사 뽑는 건데 대의원들이 과연 누구 편이고 누구 얼마나 되겠습니까? 자기 이사장들 장기 집권하는 게 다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대의원이 그러면 대의원을 임명하는 과정이 이사장들이 그 이사장 입김이 많이 들어간다 그 얘기네요.
그렇지. 대의원을 뽑을 선출해서 지역마다 몇 마을 2단 2단 몇 구역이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대의원들이 선출이 돼요. 할 거예요.
네.
대의원을 하면은 앞으로 이사 감사 임원 놓은 사람이 오히려 대의원을 더 되게끔 만들어. 왜 그러냐. 대의원들이 이사 감사도 또 뽑거든. 그럼 예를 들어서 우리 단지 내에 아파트 하나 단지 내에 대의원 두서너 명 나와요. 그럼 나오면은 이사들이 나올 사람들이 앞서가지고 이 사람 좀 대의원 좀 시키고 저기죠. 오히려 동네에 대의원 제도가 있어가지고 동네 풍파만 일으켜요.
아, 그럼 또, 예.
생각해보세요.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쭉 이제 대의원 하려고 나왔어요. 그러면 감사나 이사 나갈 사람, 지 마음에 드는 사람을 좀 A 사람 해주셔. 그래 A 사람이 돼야 지가 임원이 될 거 아닙니까?
네.
이 파단도 있고, 특히 그 대의원제를 돼가지고 이분의 박정 중앙회장이 압도적으로 되지 않았습니까?
예. 네.
응? 그 지난번에 처음 하실 때는 뭐 열 몇 번 하고 그냥 참 큰 차이 없이 됐는데, 이분 재심에서 할 때는 대의원제를 두가지고 대의원들 압도적으로 되지 않았을 때, 이게 대의원제들이야.
네.
중앙에서 그렇게 하니까 지역 이사장들도 당연히 대의원제 줘가지고 이사 잘 편하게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네, 이 대의원 제도를 없애고 그 조합원들이 다 저 투표를 통해서 선출을 하면 되지 않겠어요?
예. 예. 아, 그렇게 해야지.
예.
그렇게 하면 좋은데, 이제, 전 회원들 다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오히려 그거 하면은, 뭐, 장소가 없어서 못 한다.
네. 네. 아, 투표 장소가 없어서?
못 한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예.
근데, 그거는 편집밖에 안 돼요.
예.
왜? 아, 당일날 오늘 몇 시부터 10시부터 뭐 10시, 4시까지 성함이 공고만 붙여놔면은 장소 조그만 데도 한꺼번에 막 수백 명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대의원제도를 하면은 대의원제 120명은 오면은 한꺼번에 오가지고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렇지만 우리 선거하는 사람이 하루 종일 해도 누가 뭐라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몇 시부터 몇 시 한다고 써붙이면 나오면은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이 민주주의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이렇게 그 새마을금고 조합장이라고 하죠.
네.
그러니까 이사장인데요. 이사장 선거하는 것에서부터 이렇게 민주주의 훈련을 좀 해야만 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걸 안 해놓으니까 이제 저 정치인대로 뭐 기초의원은 기초의원, 또 기초단체장, 광역의원, 광역단체장, 국회의원, 대통령, 교육감 뭐 7장의 투표용지를 뽑고 난리를 쳐도 이 민주주의 훈련이 안 돼 있으니까 이런 그 병폐가 계속되는 것 같은데요.
당연하죠. 예. 예. <laughs> 예.
자, 새마을금고 개혁을 외치는 서민금융선진화 시민연대, 그 새마을금고의 개혁을 시키려면 대의원제도를 없애야 된다. 안경목 대표의 주장인데요.
네.
새마을금고의 그 관리감독 현재 어디서 하고 있습니까?
행자부에서 하고 있잖아요.
행자부에서.
그러니까 그것도 좀 의심고, 왜 행자부에서 아무 금융 같은 경우는 모르면서도 수십 년 동안 행자부가 있어가지고 우선 위에 감독부터 잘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중앙에다가 행자부에다 우리 몇 번 내가 수차 얘기하지만 우리가 진정서 내고 아까 진정서 있지 않습니까?
아, 예.
뭐, 응, 예, 응, 응.
자, 이게 시민운동입니다. 이제 뭐 부정부패를 보면 진정하는 거, 고소고발하고 이런 거죠.
그치, 진정, 지난번에도
예.
상곡동 금고에서도 또 우리 이 진정서 냈을 때다.
네. 네, 네.
이걸 행자부 가면 행자부에서 중앙에다 보내버려요.
허허, 관리감독기관이?
응. 그럼 중앙에다 보내버리면 중앙에서 지시고 지가는데 무슨 근거가 판매됩니까?
그러면, 네.
나 실시된 얘기요. 내도 진정서 옛날에 냈더니 중앙에다 냈더니 참 행자부다 냈더니 행자부에서 까여가네요.
아니, 네, 네. 중앙회로 다시 이관해. 그럼 중앙에서는 뭐, 당연히 뭐, 유야무야 시키고.
나와가지고 유야 무야나 마나 해가지고 하나 마는 그게 핑계야.
네, 네, 네.
응?
자, 국민 여러분, 새마을금고는 서민금융입니다. 서민금고입니다.
네.
서민들이 쉽게 찾고 쉽게 예금을 맡기고 쉽게 대출해가고 그걸 통해서 또 예대마진을 통해서 또 회원들한테 이익을 돌려주고, 그러니까 이거야말로 정말 잘 운영이 돼야 되는, 관리감독이 잘 돼야 되는 건데, 그러한 대의원 제도의 문제점, 또 행안부에서 관리하고 있는 문제점, 이런 것이 좀 개혁이 돼야 된다.
그렇죠.
이런 걸로 요약이 될 것 같습니다. 안경목 대표님이 이렇게 새마을금고에 대해서 오랜 관심, 애정을 가지고 시민운동을 시작하셔서 저희들이 이제 그 뭐 새마을금고 중앙회장 박차훈의 선거법 문제, 불법 선거 문제, 또 판결의 문제, 이런 것들을 계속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대한민국 순수 시민운동 서민금융선진화 시민연대, 여러분의 관심, 여러분의 후원, 여러분의 제보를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전화번호 하나 메모해 놓으십시오. 02797-1379. 여기 나가고 있습니다. 보시고 제보 주시고요. 또 후원과 관심 통해서 서민금융이 새마을금고가 잘 개혁되도록 우리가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또 말씀하세요.
예.
예.
지역 금고도 있지만은 우선 중앙회가 개선이 되고 그게 돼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중앙회가 지금 다음에 또 다른 시간이 없지만은 과연 임원이나 뭐하는 사람들이 전문 금융관계통에 얼마나 몇 명 있는지 얼마 있는지 내가 그또 몇 번 봤어요.
네. 네. 네.
뭐 한 사람 금융기관에 전혀 별로 경험이 없고 없는 사람도 와 있어요.
네. 네.
그리고 특히 그 이사 앞으로 또 계속 말이 길어지면 안 되지만 지금 지역 금고에서 2년, 2년, 3년, 뭐 12년 하다가 상근 이사로 나가버려요.
네. 네, 네.
이 제도부터 없애야 돼요.
네, 맞습니다. 예.
그걸 또 묘하게
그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한번 구체적으로 짚어봅시다.
구체적으로.
아니, 이사장 연임해놓고 상근 이사 갔다가 또 온다.
그걸 독재뿐 아니라 그거를 또 상근 이사 나가는 조건을 묘하게 만들어놨어요.
독재네. 네. 아, 그 얘기
다른 사람이 못 나오게끔 만들어놔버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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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시간에는 그 얘기를 집중적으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경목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